옛날에 다 불 떼서 <clears throat> 가마솥에, 잔잔한 가마솥에 보리밥도 하고, 아, 이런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어머님 하시는 거를 보고, 아, 이렇게 요리를 하면, 아, 요리의 스리를 많이 느껴요. 아, 식당이나 뭐 이런 데서는 귀찮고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하는 데야 뭐 있기야 있겠지만 <clears throat> 육수를 만들어서, 아, 다대기를 만들어서, 아, 김치를 담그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. 일단 할 줄도 모르고 굉장히, 아, 힘들어요. 아, 그래도 <clears throat> 아, 요리를 통해서 제가 자원해서 하는 거예요. 저는 누가 시킨다고 뭐 막 하지도 않고 어디 가서 <laughs> 그럼요. 제가 이제 훌륭한 어머니 학교를 만들려고 그래요. 아, 여자, 여자가 시집을 가려고 하면 <clears throat> 그래도 요리를 할 줄 알아, 알고 밥을 할 줄 알고, 아, 설거지, 빨래 뭐 이런 걸 할 줄 알아야죠. 그냥 요새 그 아주 어린아이들이 <clears throat> 미스트롯인가 어디서 이제 가수가 돼서 노빵 날려고 그냥 애들을 다 미치게 만들어요, 미치게. 아, 그런 거 보면 이제 너무 안타까운데요. 제가 이제 앞으로 꿈이 훌륭한 어머니 학교, 훌륭한 아버지 학교를 만들어서 가정에서 배우지 못하는 예절을 가르치고 그 삶을 통해서 정말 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아서 자녀 교육 방법, 아, 이런 거를 아, 제가 가르쳐 주고 싶어요. <clears throat> 아마 어머니 학교 하면 이제 많이 오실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가정주부들도 오실 것 같고, 제가 이제 다음 달 되면은, 아, 요리 유튜브. <laughs> 아, 그럼요. 근데 <clears throat> 사실은 햄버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요. 청국장하고 된장하고 말 그대로 산에서 나오는 거, 산에서 나오는 거, 또 바다에서 나오는 거, 뭐 이런 게 건강에 좋아요. 아, 제가 뭐 솔직히 세상에 내놓을 거는 별로 없지만 남들이 따라하지 못하는